好久不见。 아까 봤잖아요. 예. 어제 昨天见面 예? 어둡다고? 뭐, 뭐가 어두워? 얼굴이 안 보이는데 제 얼굴에 까만 건데. 예. 이제 보여요? 보여요? 아, 진짜. 이제 보여요? 조명이 없어서 어둡다고? 아. 앞에 와도?
这可以关掉吗？
아, 아, 이것 때문에? 어, 아, 빨리.
네, 네,
아, 이것, 이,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건가요?
네, 제가 끄, 꺼달라고 요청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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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보이죠?
你能看得到吗？
不好意思，晒黑，
晒黑了，不好意思啊。
越来越黑，
점점 검해지고 있어요.
脸特别黑，
얼굴이 좀 많이 검해요.
啊，性感，
섹시합니다.
黑色男人性感。
검은 남자는 섹시합니다.
왜 이렇게 까맣냐고요? 안 보인다고요?
看不到是吗？
이거 就是灯光特别 이게 이게 밝아서 그런 거예요 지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꺼달라고 요청했어요.
어, 어, 밝아서 그래요. 얘기해줘.
对，因为是背景开得太亮了，好像，所以我们要求的就把这个关掉，可以吧？
밝아서. 어. 또 그럴 리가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밝은 우리 팬분들이 너무 밝아서 내 얼굴 되게 하얗게 보일 텐데.
因为粉丝太亮了，所以就我的脸会变，显得就更黑，
아, 아, 앞을 못 보겠어.
我看不到前面了。
아, 이렇게 你们你们星星嘛。
这样 OK 吗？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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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보이는구나.
这样能看得到哈？
어, 나도 이제 보인다.
这样我也能看得到你们了。
아, 我也是看你们，哦，好漂亮，丢丢丢丢，哦，哦，啊，我知道，啊，化妆以后，粉丝们说，哦，厉害，我没有化妆也好吗？
越来越帅了。
啊，반응이 형 조금 다르긴 한데.
这反应有点有点，嗯，
没有化妆，哦，这里化妆以后，哇，这里， 아, 그래서 오늘 오늘도 어, 진짜 재미있게 같이 놀 준비 되셨죠?
好的。你们准备今天享受今天的好的日子吗？
준비되셨나요? 준비하러 吗？
准备好了吗？
是啊，你们是准备好的人，我知道。啊，창사 제 어떻게 보면 제, 제이의 고향인데,
长沙算是我的第二个故乡。
어, 第二个故乡来了，特别幸福，特别感动。
너무 행복합니다.
어, 我知道。
감사.
아, 이렇게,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非常感谢你们给我欢迎。
네. 내가 어제 이제 배 타고 가는데 건물에 막 제 이름 이렇게 이렇게 안 떠, 떠 있을 줄 알았어. 이벤트 있을 줄 알았는데, 아.
我们昨天坐了坐了船的时候，我以为那那栋楼上面我会写着黄致列的，其实是没有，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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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没有。
<laughs> 가야시하다. 아, 너무 재밌었고, 오늘도, 오늘 더 재미있게, 어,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昨天很 很好玩，希望
와서 떨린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希望今天也过就更愉快的日子，然后就你们就上台之后不要太害羞了，好吧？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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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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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 어, 부해야.
안 그럴 거예요.
이게, 이, 그래도 조금만 긴장해 주세요.
조금 稍稍微一点可以吧？
아무튼, 开始재밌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好的，好的，那我们即将要开始了。好，
어. 아, 화이트. 야, 시작부터, 시작부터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哎，从开始我们已经呃很很厉害了哦。
예.